안녕하세요. 그루미니 상점입니다. 지금 이렇게 했잖아요. 이걸 이제 정리해보려고 해요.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초코는 해놓고요. 알코올 스왑, 알코올 스왑, 알코올 스왑. 요거는요, 맨 아래에 놓을게. 귀엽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얘는요. 아, 얘는 짭이어서 못 넣겠어요. 짭이어서 여기에 얘 너무 짭이거든요. 어떻게 이렇게 있어요. 짭이죠. 그냥 프린트기에 뽑아서 한 거죠, 그냥. 그래서 안 하고 여기 위에 자, 여기 여기에 쑥 두 개 다 넣어줬습니다. 제 아이포카도 여기에 쏙 넣어주고 얘네도 <clears throat> 이 넣어줄게요. 아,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. 보비 보비 보비보 보비 보비 보비보 보비 보비 보비보 큐큐. 또 한 번 넣어볼게요. 그럼 다 정리했습니다. 그럼 안녕. 보비 보비 보비보 보비 보비 보비보. 안녕.